유튜브 구독 안 하면
내가 뽀뽀한다.
아! 짜잔! 버스다!
들어가도 돼?
들어가, 상관없어. 이제 이 버스를 쿠냥이가 건축으로 만든 거거든? 여기 이제 재밌는 장치들을 설정을 해놨어. 자, 하나씩 보여줄게. 자, 처음에 이 레버.
오케이, 오케이.
문이 열었다 닫혔다 해.
오, 어.
원격으로. 어, 별거 아니야. 그냥 열었다 닫았다 반복하는 거고.
어.
두 번째로 추가한 게 이 돌 버튼을 누르면 헤드라이트 밖에 나와봐.
돌 버튼?
자, 돌 버튼을 누르면 헤드라이트!
오, 오, 어떻게 밝아지는 거지? 오,
Command 작업했지. 자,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헤드라이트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.
오.
어.
설마 이 버스 이동도 돼?
이동은 안 돼. 근데 비상 깜빡이를 넣었지.
아, 까비. 어. 오,
<laughs> 나와봐. 비상 깜빡이.
오.
<laughs> 자, 이제 비상 깜빡이까지 봤잖아?
음,
자, 그리고 이 버스엔 재밌는 장치가 하나 있어.
뭔데?
일단 서버 불 좀 켜고 올게. 여기서 우리 멤버 령이가 재밌는 제안을 하나 했어. 이 버스에 썬루프를 만들어 달라고.
오,
<laughs> 자, 이 왼쪽 돌 버튼을 누르면 썬루프가 열립니다.
오, 이야.
<laughs> 잘 만들었지?
와, 이건 아이디어 괜찮네.
썬루프! 버스의 썬루프! <laughs> 내려와봐, 내려와봐. 심지어 이거 다, 닫을 수도 있어. 닫을 때 개깔끔해. 자, 이렇게. 다시 천천히 이렇게 닫힙니다.
오,
네, 버스에 트렁크 하면 이 옆쪽에 달려있잖아.
그치?
너무 불편하단 말이야. 그래서 자, 일로 와봐. 여 중앙을 잘 보고 있어요.
어,
내려와서 자, 어, 내장형 트렁크를 만들었습니다.
내려와서. 오, 오, 이거 해적선 같다. 해적선, 그 뭐지?
<laughs> 비밀문? 보, 보물 실어놓은 느낌, 그런 곳.
어, 그런 느낌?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여기 상자에도 재밌는 거 있어. 나무의 몸, 나무의 왼쪽 팔, 나무의 오른쪽 팔, 나무의 오른쪽 다리, 머리, 왼쪽 다리.
나무 해체를 해놨.
<laughs> 이거 약간 봉인된 엑조디아 느낌으로 나를 봉인, 예, 해체, 해체를 해놨다고. 쿤양이가. 개쩔지 않냐?
괜찮네. 잘 만들었네.
다음에는 그거 생각 중이야, 지금. 계획 중인 건데, 아직 확정된 것도 아니고, 안 할 수도 있긴 한데, 여기다 날개를 추가해볼까 <laughs> 생각 중이야.
제트 엔진은 어때?
제트 엔진도 생각은 했는데 뒤쪽으로 와보면 알겠지만 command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.
음. 아,
여기 있는 command들이 다 버스 전용 command거든?
와.
그래가지고 command랑 붙어 있어서 제트 엔진을 넣기가 조금 애매해.
바다에.
자, 이 버튼 눌러봐.
눌렀어.
이렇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려.
어,
여기 유리 보이지? 원래 유리가 없었어.
어,
원래 철로 막혀 있었는데 시청자분이 아이디어를 주셨어. 이걸 유리로 하면 더 쩔 것 같다.
어.
올라가는 걸 잘 봐. 이제 문 닫고 올라간다.
오, 오,
짜잔! <laughs> 짱! 도착하고 내리세요. 이렇게 다 문 닫히고.
오,
다시 내려갈 때 똑같아. 밖에 보면서 내려가면 돼. 문 닫히고 밖에 보면서. <laughs> 진짜 내려가. 올라가.
오, 잘 만들었네. 아니,
<laughs> 개쩔지.